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올라왔사오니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합당히 간구하며 나아가는 하루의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삼백칠십구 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리쳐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서 마지막 절 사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백, 백 면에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clears throat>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듣고 행하는 제자의 삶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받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 백성된 자들의 삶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 알려주셨습니다. 이것은 어떤 노력과 행위보다는 하나님, 하늘 아버지의 그 하나님을 닮아서 그 온전하심을 닮아 드러나는 삶을 살게 됨을 말씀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삶은 세상의 원리를 전복시키는 것이었고 또 지금까지 세상이 추구해오던 방식과는 다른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시지요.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겠느냐? 둘 다 구덩이에 빠지게 된다. 그리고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지만 잘 훈련되어 온전해지면 선생처럼 된다고 오늘 본문 처음, 처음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구덩이에 빠지는 어리석음이 없을 것을 말하고 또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을 닮아야 할 것을 암시하고 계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거듭나고 잘 훈련되면 마침내는 예수님처럼 행동하고 예수님처럼 살게 될 것입니다. 앞서 저희가 나누었던 제자들의 삶의 모습, 즉 제자들의 윤리에 대한 부분은 예수님께서 이미 감당하시고 이루어내셨던 실제적인 삶의 모습이셨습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그 사랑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그대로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역의 모든 현장에서뿐만 아니라 특별히 십자가 상에서 바로 그 사랑의 은혜를 드러내셨습니다. 십자가 상에 달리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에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원수 사랑의 극명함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을 희롱하고 또 자신의 옷을 빼앗고 자신을 치는 자들을 향해서 관대와 용서와 포용과 원수 사랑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완전한 사랑을 몸소 보여주신 결정적인 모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기 눈 속에 들보를 먼저 빼낸 후에 형제의 눈 속에 티를 빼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어, 자기 눈 속에 들보는 그대로 두고 형제의 눈에 들어있는 티를 빼주려고 하는 그런 사람은 오늘 본문이 바로 외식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외식하는 사람, 외식하는 자, 외식하는 사람의 특징은 바로 자기의 결점을 찾지 못하거나 작게 보고 또 다른 사람의 결점을 오히려 크게 보는 자들이 바로 외식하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의 결점은 들보이고 남의 결점은 티라고 오늘 본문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결점을 드러내고 비판함으로써 자기의 경건을 드러내고자 하는 자는 어, 결국 외식주의자이고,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역시 강하게 비판하셨던 것입니다. 바리새인이 무엇이라고 기도를 했습니까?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 말씀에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라고 이런, 어, 이렇게 고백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바리새인의 모습이었지요. 외식하는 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지 않고 자신을 위하여서 대중의 인기를 의식하면서 결국 일하는 자들입니다. 결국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위해서 일하는 존재가 되고 마는 것이지요. 결국은 좋은 나무가 아닙니다. 계속해서 사십삼 절 말씀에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먼저 좋은 나무가 된 후에 좋은 열매를 맺는 자들이지요. 어떤 나무이든지 열매를 보면 그 나무를 알 수가 있습니다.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딸 수가 없고 또 가시덤불에서 포도를 딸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삶의 행동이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분명히 하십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악에서 악을 내놓습니다. 결국 사람은 그 마음에 쌓여 있는 것을 입으로 말하게 되지요. 따라서 제자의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마음, 심령이 바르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심령과 마음이 바로 되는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믿고 행하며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일러주신 제자의 삶, 그 제자의 윤리는 입술만의 윤리가 아닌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제자들의 윤리는 바로 심령과 손과 발이 움직이는 실천적인 윤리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십육 절, 사십칠 절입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예수님께서는 주여 주여 하면서도 들은 바 말씀을 행하지 않는 것을 경고하시면서 어, 내 말을 듣고 실행하는 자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비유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자는 반석 위에 기초를 놓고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는 어떤 결과를 맞게 됩니까? 홍수가 나서 큰 물이 집으로 들이닥쳐도 그 집은 튼튼하여서 조금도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반면에 기초가 없이 흙 위에 집을 지은 자는 어떻습니까? 홍수로 인하여 탁류가 부딪힐 때 그 집은 허망하게 무너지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반석과 같이 든든하지만 거짓 선지자의 말과 거짓 교리는 모래 또 흙과 같은 것이지요. 예수님의 말씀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잘 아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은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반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능력의 말씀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 능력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에게는 금세뿐만 아니라 내세까지 반드시 후회하지 않는 은혜와 복이 있습니다. 오늘도 반석 위에 집을 짓는 모든 지혜로운 주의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자들의 삶이 어떠해야 함을 알려주시고 또 하나님 그 앞에 우리가 어떤 심령으로 세워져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마음을 담고 그 마음을 받아 하나님 앞에 온전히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말씀을 들은 대로 행하며 실천하며 살아가는 모든 주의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오늘도 어, 반석 위에 우리의 집을 지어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온전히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듣고 행함이 있는 삶이 되기를, 또 좋은 열매를 풍성히 맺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주의 교회 새로운 일꾼들이 잘 세워질 수 있도록, 또 은혜의 성탄을 맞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새 교회당 건축을 위해서 또 질병과 환난으로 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 오늘 하루 가운데도 충만한 은혜 부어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개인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